사도 바울. 2000년 동안 그는 기독교인들에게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신자들에게는 극적인 회심을 보여준 회심의 아이콘이며, 선교사들에게는 핍박을 받으면서도 주님의 선교를 한 주님의 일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학을 공부하는 이들에게는 논쟁의 떡밥을 많이 주는, 신학을 공부하는 이들에게 그는 혼란기에 있던 교회에 건전한 신학을 가르쳐 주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서신을 통하여 교회는 율법, 특히 할례를 강요하는 유대계 기독교인들의 압박으로부터 자유로워졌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초대교회를 공격하려는 이단들을 막는 최고의 탱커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바울도 막지 못했던 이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초대교회의 가장 큰 이단, 영지주의였습니다.
본 영상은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으로 작성되었기에 신학적 오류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본 영상은 좋아요와 구독을 간절히 구걸하는 영상입니다. 부탁드립니다.
교회 역사상 최초의 이단은 누구였을까요? 우리는 지난번 바울의 대적자 할례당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이 최초의 이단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만 그들에게는 조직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교회사가들이 뽑은 최초의 이단은 바로 영지주의입니다. 그렇다면 이 영지주의란 어떤 그룹일까요? 영지주의란 고대 그리스 신비철학, 동방의 종교, 구약의 신화와 신약의 구원론을 적절히 섞어서 만든 종교 혼합주의 운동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 짬뽕 종교의 첫 시작은 어디에서 누구로부터 발생된 것일까요?
누구인가?
이는 학자들마다 견해가 다르지만 저희는 이 첫 시작을 유대교로 잡아보기로 했습니다. 이에 대해 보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에 있는 글을 참조해주세요. BC 586년 선택받은 민족의 나라 이스라엘이 멸망하였습니다. 이후 그들의 삶은 피폐 그 자체였습니다. 그들은 뿔뿔이 흩어졌으며 그들의 고향 땅은 황폐해져 갔습니다. 이때 일부 유대인들은 기존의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율법을 잘 지키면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라는 것에 회의감을 가지게 되었고 자신들만의 성서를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한 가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고통뿐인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구원은 영적인 지식을 깨달아서 피안의 세계로 가는 것이다. 이 사람들은 지금 나라를 잃고 계속 고통을 받고 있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대다수 유대인들은 다윗왕, 광개토대왕, 세종대왕 같은 위대한 왕이 나타나서 뿌숑까숑 하기를 원했지만 일부 아싸 유대인들은 그런 거 다 모르겠고 그냥 이 지긋지긋한 세상 고통에서만 벗어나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렇게 딱 성경을 읽으니까 한 곳에 꽂히기 시작했어요. 바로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사건이었어요. 그들은 이 부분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지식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고 나서부터 인류는 이 모양 이 꼴이 됐구나. 그럼 인류가 다시 완벽해지려면 태고의 지식을 알아야 하는구나. 그러면서 이 사람들은 선악과 이전 사건인 창세기 1장 2장을 겁나 파헤치기 시작했죠. 영적인 지식을 통해서 현세의 고통을 끝내고 새로운 피안의 세계에 들어가는 새로운 창조물이 되는 것. 이것이 영지주의의 뼈대예요. 2000년 전 이스라엘식 에반게리온이었던 거죠. 이렇게 창세기를 베이스로 둔 영지주의자들은 그들이 원하는 태고의 지식을 얻기 위해 그동안 동서양 안에서 진리를 얻기 위해 펼쳐졌던 모든 노력을 다 흡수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 문헌 안에는 플라톤의 국가도 있었던 거고요. 다만 이 사람들이 봤던 플라톤의 국가는 플라톤의 순수 원작과 다르게 주작이 들어간 형태의 국가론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단순하게 바뀌는 게 아니라 흡수해서 자기들만의 색깔로 완전히 바꾸는 것. 이것이 이 사람들의 특징이었어요. 마치 2000년 전 이스라엘식 마인부 그 자체였던 거죠. 보세요. 영지주의를 일본 애니로도 설명이 가능하대도요. 나중에 단테의 신곡도 디아블로로 충분히. 영지주의라는 이단의 기원이 유대의 아싸 신비주의자들이었다. 분명 이 이야기는 어디까지나 만약에라는 과정을 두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 이 가설이 맞다면 분명 이들은 바울이 세운 교회에 들어왔을 것입니다. 당시 교회는 이들처럼 구약의 율법을 거부하기 시작하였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새로운 구원을 전파하였지만 그 이야기는 오직 구두로만 전파되었기에 영지주의자들에게 있어 교회는 자신들의 파트너 혹은 다른 형제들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아쉽게도 성서 안에는 영지주의자들이 교회에 왔으니 조심하시오 라는 명시적 문구는 없습니다. 다만 그들을 추측하는 문구만이 존재합니다. 이 중 우리가 바울 서신이라고 부르는 곳에 나온 영지주의 경고 문구는 아래와 같습니다. 이 중 몇 개의 구절이 실제 영지주의에 대한 경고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학자들과 주석들마다 서로 다른 의견을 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이 부분도 결국 추론적으로 접근해야 하는데 우리는 이 중 천사를 숭배하는 자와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의 부활을 거부한 자만 다뤄볼까 합니다. 바울이 세운 골로새 교회, 그곳에는 새로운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천사를 숭배하고 금욕적으로 살 것을 주장했습니다. 집사님, 집사님, 어제 어떤 천사가 나한테 와서 이야기했는데 세상에, 이 세상의 지식이 아니라 다른 지식을 알려주는 거야. 내가 그걸 깨달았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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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세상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해. 우리 집사님도 천사가 알려준 계시를 믿어봐봐. 이들은 왜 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천사를 숭배하라고 했을까요? 그것은 천사들이 영적인 지식을 알려주는 존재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계시를 받은 것처럼 자신들도 천사를 통해 구원의 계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도 자신들이 가는 길의 끝도 동일한 구원이라고 전했던 것입니다. 이를 안 바울은 그 편지에서 대노하면서 계시의 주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일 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세운 고린도 교회 상황은 골로새 교회보다 더 악화된 상황이었습니다. 교회는 각종 파벌로 나눠서 싸우기 시작하였고 교인끼리 법정 소송을 비롯한 다양한 윤리적 문제가 있었습니다. 신앙 역시 부재하여 흥분과 광신도 그리고 부활을 믿지 않는 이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중 많은 학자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었던 이 사람들을 영지주의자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영지주의자들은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교회에서 부활을 믿지 않았던 것일까요? 그들에게 있어 눈에 보이는 세상, 육체는 하찮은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메시아라고 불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들이 싫어하고 벗어나고 싶어하는 육체를 지녔다는 것은 믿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제자들과 함께 먹고 마셨던 예수 그리스도는 유령 혹은 천사 같은 영적인 존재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그렇게 영지주의자들이 믿었던 예수 그리스도는 지혜를 알려주는 영적인 메시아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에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는 죽은 육체 가운데 부활한 것이 맞으며 만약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지 않았다면 기독교인은 가장 불쌍한 존재라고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때도 한번 이야기했지만 바울이 서신을 쓸 때는 복음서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탄생하셨는지 어디서 뭐를 했는지는 다 카더라에만 의지해야 했어요. 더구나 바울은 한 곳에 상주하지 않고 여러 곳을 순회하는 스타일이었고요. 그러니까 뭔가 뼈대나 기준이 없었던 거죠. 그렇게 바울이 있을 때는 괜찮았지만 바울이 교회를 떠나가면 어디서 이상한 놈들이 스멀스멀 교회에 와서 아이고 저도 새로운 시대가 왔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여기 있었군요. 우리 들어가서 차나 한잔하면서 이야기나 나눠볼까요? 하면서 접근했고 이제 갓 교인이 된 사람들은 하면서 훅 하고 넘어갈 상황이 있었고요. 나중에 이런 소식을 들은 바울은 속이 뒤집혀지는 거였어요. 그래서 바울이 편지를 쓴 것이고요. 그런데 이 영지주의자들이 얼마나 골 때리는 인간들이냐면 사실 우리의 가설은 영지주의는 기독교 이전부터 있었고 바울은 그런 영지주의를 경계하지 않았을까 였습니다. 그러나 이후부터는 가설과 추론이 아닌 교회사 사료에 근거한 팩트 위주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바울이 그들을 경계를 했던 안 했던 바울 사후 영지주의는 교회의 가장 큰 적이었습니다. 그들은 교회 곳곳에서 영적인 지식을 주장하며 바울을 비롯한 사도들이 이야기해준 복음과 다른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2세기 이후 등장하는 영지주의자들은 자신들의 스승으로 바울 사도를 뽑았습니다. 그들은 도대체 왜 그리고 어떻게 영지주의를 반대했던 바울을 자신의 스승으로 만든 것일까요? 왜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 초대 예루살렘 교회 담임 목사 야고보, 예수님이 사랑한 제자 요한이 있었는데도 이 사람들은 바울을 사랑했던 것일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바울이 만난 예수님은 이 땅에 성육신한 예수님이 아니고 환상 중에 만난 예수님이었으니까요.
그렇기에 교회에 발을 거치고 싶었었던 영지주의자들이 선택할 수 있었던 것은 딱 하나, 바로 바울이라는 카드였어요. 그럼 바울이 영지주의를 경계하거나 반대했던 본문은 어떻게 했을까요? 주작을 했어요. 예를 들어 갈라디아서에서 바울이 베드로와 만난 부분을 완전히 삭제하면서 베드로와 바울의 연관성을 완전히 끊어버린 거죠. 그리고 이 사람들의 기본적인 해석의 틀은 문법적으로 해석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밑도 끝도 없이 연결해서 불교의 선문답처럼 만들어요. 한번 보세요. 만일 남편이 아내와 이혼하여 아내가 가서 다른 남자를 취하면 너희 어머니가 나의 아내가 되지 않고 내가 그녀의 남편이 되지 않으며 가서 그녀와 재판을 시작하여라. 영혼에 관한 주석 중 일부. 어머니, 아내, 이혼, 남편 이런 단어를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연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영지주의를 반대했다고 하는 본문이 있다고 하더라도 애매한 거 다 짝맞추기로 변환을 시켰던 거죠. 이 사람들처럼요. 그래서 복음서 기자들은 예수님이 어떻게 탄생했는지를 주로 적기 시작하였고, 교회는 교회 기준이 될 신약 성경들을 모으기 시작했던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 이 양반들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사도신경의 틀이 완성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사후 2000년, 교회의 역사도 약 2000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 기간 동안 교회는 할례당처럼 교리에 갇혀 다른 이들을 핍박하기도 하였고, 또 어느 때는 영지주의처럼 과도한 신비에 빠져 성서의 이야기보다는 신비 체험을 강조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이라는 인물이 우리에게 보여준 길은 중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는 분명 영지주의자들이 원하는 내용으로 더 많은 이들을 포섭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선택한 길은 과도한 신비에서 벗어나는 이것이었습니다. 이는 지난번 이야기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분명 율법에 익숙했던 인물입니다. 그러나 그가 선택한 길은 자신의 동족들이 싫어하더라도 딱딱한 교리에서 벗어나 보다 많은 이들이 복음을 듣는 길이었습니다. 그렇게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자 했었던 것은 단순히 과거에 있던 이단들을 경계해라가 아니라 우리 자신도 할례당처럼 혹은 영지주의자처럼 되지 말라고 하는 그런 가르침이 아닐까요? 성경 그것이 알고싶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성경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성경 구절에 대해 알려주길 원하고 있습니다. 평소 교회에서 들어보지 못했거나 궁금해했던 성경 구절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